하나님과의 약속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지 않는 것이었지요. 그 열매를 먹으면 아담과 하와는 반드시 죽게 되기 때문이에요.
왜 죽어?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거든.
응.
근데 쌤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어떻게 생겼을 것 같아?
응. 동그래.
동그래?
응.
무슨 맛일 것 같아?
매워.
매워?
아니, 맛있어.
맛있어?
응.
먹어봤어?
아니.
근데 어떻게 알아?
그냥 책 나오니까.
책에 그렇게 나오니까?
응.
근데 어떤 과일 모양일 것 같아? 어떤 과일일 것 같아?
이거.
그게 뭔데? 응?
이, 이거 과일.
그게 어떤 과일? 쌤이가 아는 과일이 뭐 있어?
음, 석류.
석류일 것 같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아니.
그러면 아빠가 바나나일 것 같아?
바나나. 응.
아빠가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
응.
일 번
응. 일 번 석류.
석류, 이 번 바나나, 삼 번 사과, 사 번 오렌지, 오 번 파인애플, 육 번 뭐가 있을까?
이 번 바나나. 삼 번 사과. 사 번 오렌지. 오 번 파인애플. 육 번
포도, 칠 번 무화과.
포도. 칠 번 무화과.
무슨 나무였을 것 같아? 칠 번까지 아빠 예를 들었는데.
바, 무화과.
무화과?
응.
어떻게 알았어 우리 쌤이는? 어?
<laughs> 응.
무화과일 것 같았어? 어휴, 우리 쌤이 아주 어려운 걸 그냥 한 방에 맞춰버리네요. 어? 근데 사람들이 어떤 사람 무화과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 복숭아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 아빠가 복숭아를 예로 들었었나?
응.
복숭아는 예로 안 들었었지. 복숭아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왜 사람들이 대부분 이거 봐봐. 지금 우리가 봤던 모양은 사과처럼 생겼잖아.
응.
왜 사과로 그리는 줄 알아?
응.
어?
응.
왜 그런 것 같아?
몰라.
왜 사람들이 선악과를 사과나무라고 생각했냐면, 어?
응.
사람들이, 응?
응.
히에론, 히에로니무스라는 사람이 있었어.
응.
응? 제롬인데 성경을 번역을 했거든.
응.
라틴어로 번역했어. 라틴어로 성경을, 히브리어를 히브리어를 라틴어로 이제 번역을 했는데 그게 이제 불가타라고 해서 벌게이트역이야.
응. 응. 응.
근데 그러면서 원래는 선악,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잖아.
응.
열매가 히브리어로는 프리거든, 프리.
응.
근데 그거를 이제 번역을 하다 보니까 말룸이라고 번역을 한 거예요. 말룸.
말름.
근데 말룸은 나쁘다라는 의미도 있거든.
응.
근데 사과라는 말도 malus라는 단어야. Malum, malus. 똑같잖아.
응.
그래서 사람들이 라틴어 이 번역 때문에 사과라고 생각하게 된 거야.
응?
그래서 사과를 선악과로 많이들 그리는 거야. 근데 원래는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응? 사과라기보다는 무화과를 더 많이 생각해. 그리고 또 아담과 하와가 쫓겨났잖아.
응.
쫓겨날 때 하나님이 무슨 옷을 지어주지?
몰라.
무화과 나무 잎으로 옷을 지어주거든.
응.
그래서 유대인들은, 랍비들은 선악과가 무화과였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아. 근데 쌤이가 그걸 맞춰버렸어.
네.
우와.
캬.
선악과를 먹고 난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은 모습 부끄럽고 너무 부끄러워서 무화과나무 잎사귀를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어요.
어두.
하나님이 만들어준 게 아니고 아담과 하와가 스스로 만들어서 입은 거야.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
몰라.
유대인들은 선악과가 무슨 나무라고 생각한다 그랬어?
응. 사과.
무화과라 그랬잖아.
무화과.
근데 여기서는 무화과나무 잎사귀라고 얘기를 하잖아.
응.
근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무화과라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잎사귀를 가져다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오히려 맞는 거겠지. 그러니까 아무도 몰라. 선악과는 무슨 나무인지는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더 중요한 건 뭐야?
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먹은 게 더 중요한 거야.
안 먹어. 응.
그게 무슨 열매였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양하게 사람들이 생각할 수는 있는 거야. 자유롭게. 알겠지?
응.
오케이?
응.
아니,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만드신 것일까요?
음. 따져 보라.
어?
따져 보라.
따져보라고?
응.
뭘 따져봐?
따져 눈은 보라.
선악과를 따서 눈으로 보라고?
응.
하나님 왜 먹지 말라 그랬어? 눈으로만 보라 그랬어?
응.
그럼 왜 보라고 그랬을까?
몰라.
선악과를 보면은 무슨 생각을 해야 돼?
선악과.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야지.
말.
하나님 뭐라 그랬어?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그 말씀이 생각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시지만 세상의 왕은 하나님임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에요. 알겠습니까?
네.
창조주 하나님을 그 선악과를 볼 때 기억하라고 하는 거였어요.
음.
알겠습니까?
네.
만약에 뱀이 쌤이한테 선악과를 먹어보라고 하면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음, 계속 먹으면 안 된다.
쌤아 한번 먹어봐. 이거 맛있어. 한번 먹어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뱀, 헛, 뱀 사타 헛살이라.
사탄아 없어지라고?
멀리 물러가라.
멀리 물러가라고?
응.
그래도 또 쌤아 한 번만 먹어봐. 한 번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내가 엄청 크게 말해.
뭐라고?
귀 아프게.
귀 아프게 어떻게?
엄청 시끄러.
엄청 시끄럽게?
응.
뭐라고?
이건 먹으지 마. 먹으면 안 된다, 가져가. 이렇게.